아침에 토스트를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삼립의 Milk Toast고요. 친절하게 이게 있네요. 빵은 이 두 개를 이용할 거고요. 살짝 맛을 볼까요? 향은 순수한 밀크 향이 납니다. 오늘의 메인 백설의 햄스빌 굿 베이컨 담백한 맛. 베이컨은 처음 구입해 보는데 이렇게 두 가지로 돼 있고 그 소세지 있잖아요. 그것처럼 이렇게 뜯는 곳이 돼 있습니다. 뜯어주고 되게 연해가지고 잘 뜯을 수 있고요. 렌지에 돌려볼게요. 돌리자마자 파바바박 튀는 거예요. 한 50초 정도 돌렸고요. 그 살코기의 향이 납니다. Maeil의 상하치즈, 부드럽고 고소한 Cheddar 치즈고요. Cheddar 치즈도 종류가 많이 있더라고요. 거기 나와 있는 것 중에선 이게 치즈가 함유량이 많은 것 같아서 이걸로 구입을 했고요. 뒷면에는 토스트 만드는 그런 레시피도 있네요. 꿀도 넣고 이렇게 쫌쫌한 맛이 납니다. 두 개를 사용하겠습니다. 빵이랑 뭐 한꺼번에 돌려도 되고요. 먼저 치즈 하나 깔고 더 하나 더 데워왔고요. 치즈를 한 장 더 올리겠습니다. 빵을 올려주고요. 이렇게 커팅 해가지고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뜨끈뜨끈하네요. 더 뜨거웠으면 좋겠으면 해서 이 상태로 렌지에 한번 30초 더 데워봤고요. 베이컨 3겹에 치즈 2개, 이게 좀 오버 아닐까 생각했는데 괜찮네요. Maeil에서 나온 엔요 요거트를 먹겠습니다. 면역 기능에 필요한 아이언.
와, 맛있는데요? 요거트를 굉장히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네요. 만족합니다. 좋아, 좋아. 깔끔한 <laughs> 마무리인데요, 이거? Cheddar 치즈 설명에 있던 꿀도 한번 넣어볼게요. 이거는 사양벌꿀이고요. 꿀은 사양보다는 자파나 아카시아 이쪽으로 가도 괜찮겠네요. 겉에 넣는 것보다는 안에 넣어가지고 달달하게 하는 게 괜찮은 것 같고요. 이렇게 아침 식사 해보았습니다. 같이 아침 즐겨주셔서 고맙습니다.